최고의 게이밍 모니터 한눈에 반할만한 성능. 삼성전자 오디세이 올레드 G9 S49C G934를 소개해드릴게요. 49형의 32구 울트라와이드 디자인으로 정말 시원한 화면을 자랑해요. 게이밍에 최적화된 240Hz의 주사율과 0.03mm의 응답속도 덕분에 게임플레이가 정말 부드럽고 쾌적하답니다. 색감도 뛰어나서 기존 VA 패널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생생해요. 설치도 간편하고 두께가 얇아 공간 활용에도 좋답니다. 단 리모컨이 없는 점은 아쉬워요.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화질이 만족스러워서 게이밍 환경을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면 적극 추천합니다. 삼성전자 오디세이 지포 27인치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모니터는 ips 패널로 광시야 각과 뛰어난 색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특히 240Hz의 높은 주사율과 1mm 초의 응답속도로 게임할 때 지연 없이 쾌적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h d r 10 지원 덕분에 생생한 화질을 경험할 수 있어요. 게다가 피복 기능까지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도 편리하죠. 소비전력도 낮고 에너지 효율 등급도 만족스러워서 환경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정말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삼성전자 80cm, QHD 오디세이 G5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모니터는 2560X1440 해상도와 최대 144Hz의 주사율로 게임할 때 정말 생생한 경험을 선사해요. 커브드 디자인 덕분에 몰입감도 훨씬 높아지고 VA 패널로 뛰어난 색감과 명암비를 자랑하죠. 크기는 적당하고 스탠드 포함해서도 가벼운 편이라 설치하기도 쉽답니다. 밝기는 250CD 제곱미터로 일상적인 사용에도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게이머라면 꼭 한번 써보길 추천합니다.